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람은 저마다 인생의 롤 모델을 두곤 합니다. 어떤 롤 모델을 두느냐는 매우 중요한데 그저 성공하고 높은 곳에 올라간 사람을 롤 모델로 삼는 것은 별로 좋지 않아요. 인생의 실패와 좌절을 경험한 사람, 때로는 성공하지 못한 사람을 롤 모델로 삼는 것이 우리에게 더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 또한 한 사람의 롤 모델을 삼는 것보다는 여러 명의 사람을 롤 모델로 두는 것이 더 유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많은 시간은 갈릴리 지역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곳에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훈련하셨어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갈릴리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갈릴리 지역은 로마인들을 비롯한 많은 이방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갈릴리 바다를 디베랴라고 부르기도 했는데 이것은 로마 황제의 이름을 따서 부르는 것이었어요. 이처럼 갈릴리 지역에는 이방 문화가 많이 유입된 곳이었고 로마의 군인들과 많은 권력들이 모여 있는 곳이었어요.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전하는 복음이 매력적일 리가 없는 것이죠. 광야에서 거지 같은 많은 군중을 이끌고 다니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은 그저 무기력해 보일 뿐이었어요. 병든 자를 고친다는 소문이 들리지만 평소에도 그러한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었기에 그들에게 일어난 기적에 대해서도 여전히 무관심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갈릴리 지역을 향하여 책망하시고 화를 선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많은 권능을 행한 이 고라신 벳새다에서는 마지막 날에 심판을 견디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가버나움에 대해서는 소돔과 비교하면서 심판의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면에서 예수님의 사역이 실패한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복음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고 듣지 않았어요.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실패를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 또한 실패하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때때로 이와 같이 실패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사람들의 외면을 받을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는 실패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어떤 사람에게 복음이 필요한지, 그리고 누가 복음을 받아들일 것인지에 대해서도 다 알고 계세요. 다만 우리에게 감추어져 있을 뿐인 것이죠. 우리가 할 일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실패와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처럼 감당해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신을 영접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복음을 전파하시고 치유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는 것이 예수님의 소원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신 목적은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롤 모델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으로 복음을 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온유함, 예수님의 겸손함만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될 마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멍에를 맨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같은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삶을 배우고 그리스도의 언어를 배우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웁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삶에는 참된 안식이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이 진리를 깨닫고 이 진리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